안녕하세요. 인간과 삶 강좌 소개를 맡은 대구가톨릭대학교 유혜숙 교수입니다. 여러분들이 수강하게 될 인간과 삶 강좌는 인간의 생애 주기별로 곧 탄생부터 죽음까지 관련된 여러 가지 주제를 다루면서 참다운 삶의 길을 모색할 수 있도록, 그리고 조금 더 행복하게 삶을 살 수 있도록 돕는 그런 교과목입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관련된 주제를 저희가 다루는데요. 먼저 탄생과 성장과 발달의 과정을 먼저 다루고, 이어서 또 저희가 사회생활을 하니까 사회, 경제, 노동과 관련한 그런 주제들도 살펴보고요. 또 사랑과 성이나 혼인과 가정 같은 중요한 주제들도 다룹니다. 그리고 또 저희가 자연 환경 속에서 살아가니까 생태계, 생태 문제도 다루고요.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가 맞이하게 될 그 죽음과 관련한 여러 주제들도 살펴봅니다. 그리고 그러면서 삶의 의미와 목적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탐색해보는 그런 교과목입니다. 이 강좌의 목적은 입시 위주의 교육 또 취업 위주의 교육을 받으면서 일등주의와 경쟁주의로 인해서 굉장히 피폐해진 우리 젊은이들에게 좀 더 나은 그런 삶의 길을 찾을 수 있도록 돕는 데 있고요. 또한 자아의 완성이나 실현과 같은 인생의 중요한 그런 부분들을 짚어보고자 하는 누구나가 들을 수 있는 편한 강좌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인간과 삶 강좌는 3명의 교수가 팀 티칭으로 진행하는 강좌입니다. 대구가톨릭대학교 의과대학 소속 박용욱 교수님과 대구가톨릭대학교 인성교육원 소속 임재우 교수님, 그리고 저 곧 유혜숙 교수 3명이서 다 함께 강의도 하고 대담도 하는 그런 형태로 진행이 되겠습니다. 교수 1인이 하는 강좌보다는 내용과 구성면에서 좀 더 다양하고 다채롭기 때문에 누구나 쉽고 편하게 또 재미있게 수강할 수 있는 그런 강좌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수강을 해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